전체 말씀의 제목은 약속을 성취하시는 하나님, 말씀대로 이루시는 하나님, 이런 뜻입니다. 자, 육 장 일 절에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십니다. 이때는 직접 직접 하나님께서 하나님이 세운 종들에게 말씀을 주셨습니다. 계시를 주셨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이미 기록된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저희에게 깨닫게 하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지금도 오늘 새벽에도 말씀이 있었는데 누가 내가 하나님께 말씀을 받았다, 계시를 받았다, 내가 예언을 한다 그러면은 그 사람은 마귀 종이든지 거짓 선지자든지 둘 중에 하나입니다. 지금은 선지자들에게 주신 말씀, 계시로 기록된 말씀을 근거로 해서 하나님의 말씀이 전해지고 은혜가 되는 겁니다. 근데 뭐라고 하십니까? 바로에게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을 보이시겠다는 거예요. 강한 손으로 말미암아 바로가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낼 것이다. 바로가 그 땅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쫓아낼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모세를 불러서 다시 말씀을 주십니다. 이 절에 나는 무엇이라 하십니까? 여호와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그래서 일대지 이전에는 전능의 하나님으로 보여주셨습니다. 전능 하나님이라는 것은 원어로 보면 엘로힘. 그래서 창세기 일 장 일 절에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여기가 바로 엘로힘 하나님이세요. 전지전능한 능력의 하나님, 만능의 하나님. 그러면서 또 여호와 하나님이셨습니다. 하나님의 이름이 여럿이에요. 우리가 보통 하나님 하나님 그러는데 엘로힘, 그 하나님의 뜻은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다. 여기 여호와 그러면은 원어로 보면 야훼, 그래요. 야훼. 근데 야훼라는 발음이 조금 하기가 되니까 여호와 이렇게 한 겁니다. 근데 여호와는 약속대로 이루시는 하나님, 말씀하신 대로 이루시는 하나님, 또는 존재하는 것을 존재케 하시는 하나님, 이런 뜻입니다. 존재하는 것을 존재케 하신다. 그것이 바로 말씀하신 대로 이루시는 하나님이라는 뜻이에요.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빛이 있으라 하시니까 말씀하신 대로 빛이 이루어졌습니다. 또 하늘은 궁창 나뉘어라. 그 하늘 궁창이 생기고 땅 아래가 생기고 또 육지와 바다, 각종 씨 맺는 채소, 과일, 열매, 말씀하신 대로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말씀에서도 이 절에 보니까 하나님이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는 여호와니라. 말한 대로 이루는 하나님이다. 그런 뜻이에요. 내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는 전능 하나님으로 나타나는 엘로힘 하나님으로 나타났으나 나의 이름을 여호와로는 그들에게 알리지 아니하였고, 전능하신 하나님. 그러니까 전능하신 하나님이시면서도 바로 여호와 하나님이시다 그거예요. 그러면서도 또 뭐라고 사용을 했는구니, 아, 엘로힘이나 야훼는 그 칭호하기가 어렵다. 삼계명의 여호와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지 말라 그랬는데, 그래서 이제 무슨 언어 명칭을 사용했는 거니, 아도나이, 주님이라는 뜻입니다. 주님, 아도나이. 그래서 구약시대에는 대부분 아도나이라고 했어요. 그냥 주님.
하나님의 이름을 이 부정한 인생들이 감히 함부로 칭할 수가 없다. 엘로힘이나 야훼나, 그래서 뭐라고 사용했다고요? 아도나이. 그러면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는 전능의 하나님으로 나타났다는 거예요. 이미 그때도 엘로힘 하나님이고 야훼 하나님이고 아도나이, 우리의 창조주 하나님이에요. 그러나 어떤 하나님으로 많이 역사를 하셨는군이 엘로힘 하나님으로, 전능하신 하나님으로 많이 역사를 하셨다 그거예요. 교재를 보면 조금 그 바람직하지 않게 나왔는데요. 지금 하나님이 전능 하나님으로 나타나셨다. 그리고 일 번에 가서 백세나 되어 죽은 자와 같은 아브라함에게 그의 약속대로 아들을 주셨다. 그런데 지금 이 절 삼 절 내용을 보면은 여호와 하나님이 이때부터, 지금 출애굽기 때부터 오늘 육 장에 와서 여기서부터 나타난 것처럼 여겨지는데, 창세기 일 장, 이 장, 삼 장부터 자그마치 여기까지 오는데 여호와라는 이름이 자그마치 백칠십 번 이상 사용됐습니다. 그러니까 이미 창세 때도 엘로힘 하나님이시면서도 여호와 하나님 같이 역사를 하시고 같은 뜻을 가지고 계셨다 그거예요. 그러나 이전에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는 무슨 하나님으로 더 많이 역사하셨다? 전능하신 하나님, 엘로힘 하나님으로 많이 역사하셨다 그거예요. 그러나 그때도 여호와 하나님이었어요. 자, 지금 그 교재 보면 일 번에 일 대지 일 번에 일 번 백세나 돼서 죽은 자와 같이 아브라함을 이게 그 약속대로 아들을 주셨다 그랬잖아요. 바로 여기서도 여호와 하나님으로 나타나신 거예요. 또 노아 시대 때에도 백이십 년 후에 홍수로 이 세상을 심판할 거다. 그리고는 노아가 자그마치 몇 년 동안 방주를 지었다고 그랬죠? 약 칠십여 년 동안. 백이십 년 전쯤에 땅에 있는 모든 걸 다 멸하겠다 말씀하시고 그것이 곧 홍수를 말씀하신 것이다 그거예요. 그 다음에 노아가 방주 다 만들고 나니까는 사십 주야 홍수가 내리게 해서 세상을 심판하셨어요. 거기서도 말씀한 대로 이루시는, 말씀한 대로 성취하시는 여호와 하나님이셨어요. 그러면서도 또 사십 주야 비가 내리게 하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이셨다 그거예요. 소돔 고모라 때도 뭐였습니까? 아브라함에게 소돔 고모라를 내가 망하게 하겠다. 죄악이 가득 찼다 말씀하셨어요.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뭐라고 합니까? 아이고, 그러면은 의인 오십 명만 있어도 그 성을 멸하시겠습니까? 아니다. 사십 명, 삼십 명, 이십 명. 주여, 한 번만 제가 또 말씀 올리겠습니다. 열 명만 있어도 어떻게 하겠습니까? 아, 열 명만 있어도 내가 사해주지. 말씀하신 대로 의인 열 명이 없으니까 소돔과 고모라에 말씀하신 대로 유황불비를 내려서 심판을 하셨다 그거예요. 말씀하신 대로 이루신 하나님이에요. 이미 그때도. 그런데 주로 무슨 하나님으로 나타내 주셨다고요? 전능하신 하나님으로. 그래서 이미 여호와 하나님이시지만은 이제 오늘 여기 본문 말씀을 통해서 여호와 하나님이신 것을 다시 한번 확실하게 나타내 주신 거예요. 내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전능한 하나님으로는 나타났으나 나의 이름을 여호와로는 그들에게 알리지 아니하였고 가나안 땅 곧 그들의 거류하는 땅을 그들에게 주기로 그들과 언약하였더니 이제 애굽 사람의 종으로 삼은 이스라엘 자손의 신음소리를 내가 듣고 나의 언약을 기억하노라 해서 아브라함의 자손들에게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신 그 말씀을 이루시는 하나님으로 확실히 보여주시겠다는 거예요. 이미 여호와 하나님이었지만. 그래서 이제 둘째 떼지로는 여호와로 나타나 주셨는데 그 둘째 떼지 이 번을 보면은요, 과거에는 약속만 하고 성취시키지 않았으므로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여호와로는 알리시지 않으신 것이다. 그러나 이제는 그 약속을 성취시키는 하나님으로 일하셔서 이스라엘에게 여호와 하나님으로 나타내시겠다는 것이다. 이 말씀이 조금 바람직하지 않다 그거예요. 이미 아까 살펴본 대로 아브라함에게 아들 주겠다고 말씀하시고 그대로 이루셨고, 소돔 고모라 멸망시킬 때도 그대로 이루셨고, 모든 걸 말씀하신 대로 이루신 여호와 하나님이셨어요. 그런데 자칫 과거에는 약속만 하고 성취시키지 않았으므로 이렇게 이 말을 하면은 여기다 이, 이 말을 사용하면 안 되는 거예요. 이미 과거에도 여호와 하나님 말씀하신 대로 이루시는 하나님이셨는데 이 사건을 통해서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 주겠다고. 그때는 언제였습니까? 창세기 십이 장 또 십삼 장 거기 와서 아브람과 롯이 서로 사람이 많고 양이 많아서 다투니까 네가 우하면 내가 좌하고 네가 좌하면 내가 우하리라. 그래서 조카 롯에게 다 양보를 했단 말씀이에요. 조카 롯은 어디를 갔죠? 소돔 고모라가 너무나도 도시도 가깝고 환경도 좋고 요단강 들판도 있고 그래가지고는 여호와의 동산 에덴 동산 같이 좋아가지고 그곳을 먼저 택했습니다. 남은 건 황무지, 좋지 않은 땅이에요. 근데 그때 하나님이 나타나셔서 그게 가나안 땅이었는데 그때 당시 네가 종과 횡으로 걸어봐라. 동서남북을 바라보라. 너 보는 곳마다 너 걷는 곳마다 다 너에게 주겠다. 그때 거기서 약속하신 거예요. 그때. 근데 그 후로도 아브라함이 거기에 정착하지 못하고 이리저리 방랑 생활을 했습니다. 그러다가 야곱 시대에 와서 흉년이 들어가지고 요셉이는 애굽의 총리 대신 되고 애굽으로 가가지고는 사백여 년 동안 거기서 종살이 했잖아요. 그래서 이제 여기서 말씀하신 거는 그 아브라함에게 너와 네 자손에게 이 땅을 주겠다고 약속하신 그 말씀을 이루어 주시는 여호와로 다시 확실히 밝히셨다는 것이지, 과거에는 약속하신 것을 이루시지 않고 그냥 말씀만 약속만 하신 그런 분이 아니시다 그거예요. 과거에도 여호와 하나님이요 전능하신 하나님이요 또 아도나이 주님이요, 이 사건을 통해서 다시 한번 나는 말한 대로 이루는 하나님이다. 그래서 여호와로 확실히 다시 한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나타내 주셨다, 그 말씀입니다.
오늘날도 그렇습니다. 신구약성경 육십육 권에 말씀하신 모든 말씀은 말씀하신 대로 이루시는 하나님이셔요. 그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이라고요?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 어때요? 예, 야훼, 여호와 하나님이시다. 여호와 하나님. 우리가 지금 성경 말씀을 볼 때에 과연 그대로 될까 의심할 만한 말씀들이 많이 있어요. 그렇습니까? 안 그렇습니까? 우리가 죽으면은 천사들에게 받들려 천국 간다. 과연 그럴까? 또 예수님이 재림하셔서 천군 천사의 옹위 가운데 하나님의 나팔로 만왕의 왕으로 이 세상에 오시고, 그동안 죽었던 성도들이 천사들처럼 신령한 몸으로 변화 부활돼서 이 땅에 오고, 우리는 살아있는 채로 죽음을 당하지 않고 변화되어서 공중으로 들림받는데 과연 그럴까? 구십구 세가 된 아브라함에게 아들을 주시겠다고 할 때도 아브라함의 그 형편으로는 불가능한 일이었어요. 그러니까 사라도 웃었다고 그랬잖아요, 속으로. 소돔 고모라 멸망시킨다고 할 때도 그게 가능한 일이냐 그거예요. 그 살기 좋은 소돔 고모라 세상에 하늘에서 불비가 내려와 가지고 다 망한다. 그게 과학적으로 이성적으로 합리적으로 맞는 그 말씀이냐 그거예요. 노아에게 사십 주야 비가 오게 해서 이 세상을 물로 다 심판하고 생명이 있는 것은 다 멸하겠다. 그것이 이렇게 이때보다 더 밝고 좋은 세상이었어요, 노아 시대. 그런데 사십 주야 비가 와서 과연 그렇게 그게 믿어질 수 있느냐 말이에요. 그러나 말씀하신 대로 이루어졌다. 사람의 가능성이나 불가능성이나 그거 상관없이, 사람이 믿느냐 안 믿느냐 상관없이 하나님은 말씀하신 대로 이루시는 하나님이시다. 그래서 무슨 하나님이라고요? 여호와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 그러니까 오늘날도 그렇다 그거예요. 오늘날도. 이걸 확실히 해야지 돼요. 오늘날도. 우리가 성경 말씀을 읽으면 지금 우리 과학이나 우리 이성적으로는 믿지 못할 말씀이 많이 있어요. 그러니까 믿는다 하면서도 의심하는 거예요. 죽으면 어디 갑니까? 예? 죽으면 어디 가요? 예. 그러면 사람이 죽으면 슬퍼해야 됩니까? 기뻐해야 됩니까? 확실히 말해요. 아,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최권능 목사님이 자기 아들이 죽었어요. 자기 아들이. 근데 그 상여 따라가면서 덩실덩실 춤을 춰서 아들 상여 따라가면서 아이고 목사님 이게, 이게 오늘은 좀 참으세요. 아, 이 사람은 뭐 참는가? 우리 아들이 천국 갔는데 이렇게 좋은 날이 어디 있는가? 그게 바로 믿음이에요. 그게 말씀하신 대로 이루시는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을 바로 믿은 거예요. 그래서 지금도 요한계시록이나 다른 말씀 보면은 과연 그대로 될까 의심하는, 의심될 만한 말씀이 있다 그거예요. 십일조도 어? 온전한 십일조 드려라. 하늘 문을 열고 차, 채울 곳이 없도록 부어주겠다. 그러나 안 그러나 시험해 보라. 그럴까? 그러나 우리 하나님은 지금도 옛날에도 말씀하신 대로 이루시는 하나님이셨고 지금도 성경에 말씀하신 대로 이루시는 여호와 하나님이시다. 우리도 이렇게 믿고 우리 유초등부, 중고등부 학생들에게도 이것을 심어줘야 돼요. 우리 하나님은 말씀하신 대로 이루시는 하나님이다. 사람은 말한 대로 이루지 못할 때가 많다. 능력도 부족하고 또 앞날에 대한 그런 것도 바로 볼 수가 없기 때문에, 그러나 우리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시면서 앞날을 다 내다보시고 또 모든 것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말씀하신 대로 다 이루시는 하나님이다. 성경에 있는 모든 말씀은 말씀하신 대로 다 이루신다. 믿어요? 믿어야지 돼요. 말씀하신 대로 이루신 하나님. 그러니까 그것도 그 아까 말씀한 대로 여호와라는 뜻이 존재하는 것을 존재케 하시는 하나님이시다. 여호와의 그런 뜻이 있다, 그 말씀이에요.
그래서 이제 육 절에 그러므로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기를 나는 여호와라. 내가 애굽 사람의 무거운 밑, 짐 밑에서 너희를 빼내며 그들의 노역에서 너희를 건지며 편팔과 여러 큰 심판들로 너희를 속량하여 너희를 내 백성으로 삼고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리니 나는 애굽 사람의 무거운 짐 밑에서 너희를 빼낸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인 줄 너희가 알지라. 그래서 이제 이런 엘로힘, 전능하신 하나님, 야훼 하나님, 말씀하신 대로 이루시는 하나님이심을 믿고 따랐어야 되는데 구 절 읽어보세요. 구 절. 모세가 이와 같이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하나 그들의 마음의 상함과 가혹한 노역으로 말미암아 모세의 말을 듣지 아니하였더라. 이런 안타까운 일이 어디가 있습니까? 지난주에도 그랬죠. 당장 눈앞에 보이는 그것만 생각하지 말아라. 하나님은 약속하신 대로 이루시는 야훼 여호와 하나님이시다. 그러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모세가 이끌고 나가려고 하니까 바로가 더 혹독한 노역을 시켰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약속한 대로 이루시고자 이스라엘 백성들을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복지로 인도하려고 하시는데 당장 눈앞에 코앞에 당한 그 혹독한 노역, 노동, 그것만 생각으로는 여호와 하나님을 전하는 모세의 말을 믿지를 않더라 그거예요. 우리도 그렇습니다. 현실만 생각하고, 예? 하나님의 말씀을 믿지 않으면 안 돼요. 말세 심판은 뭘로 오신다고 그랬습니까? 불로 오신다고 그랬어요. 불로. 지금 마태복음 이십사 장에 일어나는 여러 가지 현상들이 과거보다 더 빈번하게 일어나고 있어요. 마태복음 이십사 장에 말세의 징조들이. 근데 과학과 문명과 여러 가지 사람이 살기에 편리한, 또 사람을 즐겁게 하는 여러 가지 타락된 문화, 거기에 빠져가지고는 예수님이 재림하신다?
뭐 그런 일이 내 생전에 있겠어? 그 말씀에는 그렇지만, 그런데 우리 하나님은 말씀하신 대로 이루신다. 예수님이 재림하신다고 하셨기 때문에 재림하실 겁니다. 그런데 열흘 있다 재림하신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제사? 저도 이따가 그렇게 생각해요. 참 지금 안 오시는 것이 감사합니다. <laughs> 한 달 있다 재림하신다면 어떻게 하냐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기회가 있을 때에 한 달 있다 오셔도 일 년 있다 오셔도 부끄럽지 않도록 세상 육신적인 일에만 치우치지 말고 믿음의 일에도 좀 힘을 쓰자 그거예요. 왜요? 말씀하신 대로 이루시는 하나님. 오늘 오전에 있는 말씀대로 이름 없이 빛도 없이 충성하고 봉사하고 헌신하고 헌금하고, 그러니까 알아주라고 그래서 이천 년이 지난 오늘날까지도 하늘나라에서 에바브로디도가 얼마나 큰 상급과 영광을 누리겠어요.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는 무슨 하나님이요? 여호와 하나님, 말씀하신 대로 이루시는 하나님. 우리 자신부터 그렇게 믿고 성경에 있는 모든 말씀을 내 이성이나 과학이나 합리적으로 믿으려고 하지 말고 무조건 믿어야지 돼요. 성경에 있는 말씀은 그대로 될 것이다. 내가 아직 이해하지 못하고 내가 깨닫지 못하고 그렇다 할지라도 하나님 말씀하신 건 그대로 이루어진다. 그리고 순종하는 거예요. 그러다 보면 깨닫게 되고, 그러다 보면 이해가 되고, 그러다 보면 감동이 되고, 그러다 보면 은혜가 되고. 하나님은 무슨 하나님이셔요? 여호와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이 무슨 뜻이라고요? 말씀하신 대로 이루시는 하나님. 그래서 성경을 읽으시다가 들으시다가 내 생각이 안 맞다, 이거 뭐 좀 그렇다 그럴 때에 바로 여호와 하나님을 기억해야지 돼요. 아, 내 생각에 하는 것지만 말씀하신 대로 이루시는 하나님이시다. 그러니 내가 이 말씀대로 믿고 순종해야 되겠다. 그런 여러분들 되시기 위해서 예비하신 하늘의 상급을 넉넉하게 받아들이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